안녕하세요, 바둑팬 여러분. 릴라와 5점 접바둑인데요. 예, 녹화를 안 했는데 지금 그래도 한 판 이겨서 제가 기보를 가지고 다시 녹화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Black wins by registration, resignation인가요? Resign이죠. Resign. 기권승이죠. 이거 어떻게 됐는지 한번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라 제로가요, 나래자를 거치고요. 저도 얌전하게 받았습니다. 또 걸치고, 이제 지금 화점을 놓으면 백이 너무 모양이 좋기 때문에 일단 갈라치고요. 넘겨주면 안되니까 대충 옆으로 미끄러져서 분리를 시켜놨고요. 3-3에 붙이고 젖히고 잇고요. 한 번 더 3-3 붙이고, 이번에는 그냥 밑으로 단수 쳤습니다. 치고 있고 살짝 누르죠. 나래자로 일단 받아주고, 릴라가 이렇게 중앙을 이렇게 돌을 누르면서 중앙으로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일단 3-3을 한번 단수 한번 치고 이제 눌렀습니다. 누르고 젖히고 한 번 더 젖히고요. 참 이게 특이한 수인데요. 일단은 제가 한 점을 잡았습니다. 잡고 끊었죠. 얘가 이 돌은 조석이니까 죽이면 안되니까 뭐 모양을 안 좋더라도 억지로 나갔습니다. 그렇게 하고 잡았죠. 하나 더 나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나갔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빨리 잡은 것 같아요. 두 점을. 호구 치고 나니까 백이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끊어버렸습니다. 이쪽을 연결시켜 주면은 이 돌이 너무 강해서 전체적인 판 운영이 힘들 것 같아 가지고 끊어버렸습니다. 좀 억지로 끄는 수라 좀 모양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붙여서 계속 나가면 자꾸 밀리니까요. 붙여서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제 잡아 가지고 이게 왜 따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해가 잘 안 가네요. 뭐 모양상은 다 틀어막았는데 백이 이 약점이 많죠. 그죠? 그래서 뭐 어딘가 뭐 끊고 싶죠. 그죠? 어딘가. 근데 이쪽 잘못 끊으면 귀가 다칠까봐 끊지를 못하고 지켰습니다. 예, 그냥 한번 참고 이 다음에 끊자. 예, 이렇게 한번 참아뒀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3-3에 들어왔어요. 나를 자를 지켰는데 3-3 들어오네요. 이건 보통 붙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바로 3-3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게 잡기가 눌러맞기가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일단 늦췄습니다. 근데 갑자기 살자고 안하고 갑자기 또 협공을 해요. 일단 쳤어서 이제 돌이 약하니까 찍힌 것 같아요. 일단 잡아두고요. 잡아두고 이제 하변이 너무 크니까 제가 삭감을 들어갔습니다. 하나 밀고 들어가고 하나 잡아놓고요. 일단 쳤는데 안 받고, 예, 이 중앙 쪽이 중앙 쪽 끊어버렸습니다. 빵 때림 하고요. 안 받았죠, 제가. 이거 뭐 한각이 받을 시간 없습니다. 지켜버렸습니다. 지키니까 한 칸 높은, 한 칸 높게 걸치고 손 빼고 이제 이 한 점을 붙여가지고 여차하면 요 이제 끊으려고 계획을 했죠. 두 점을 잡고요. 이제 백이 이제 모양을 이렇게 잡는데 그냥 튼실하게 살아버렸습니다. 꼭 잡으러 갈 마음 없고, 예, 그냥 밑을 파자 이렇게 계획을 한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삭감으로 들어갔습니다. 침공을 해서 침투를 해서 여차하면 이게 뭐 젖혀 나온다거나, 뭐 이쪽으로 한다거나 뭐 이렇게 이제 이 돌이 약하니까요. 한번 멀찌감치 뭐 깊이 들어가면 이제 씌워가지고 죽을 수 있으니까 약간 적당하게 이제 들어갔습니다. 붙이고 늘고 늘고 여기까지 하니까 아니 이게 너무 빨리 돌을 던져버렸어요. 릴라가. 왜 이렇게 돌을 빨리 던지죠? 물론 이제 백이 연결 못하죠. 막히죠. 젖히면 막히고 얘가 이제 살기 급급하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릴라가 집이 없어요. 여기도 보면 집이 뭐 거의 없죠. 집이 이것도 죽었고요. 집이 거의 없습니다. 릴라가. 집이 없으니까 이제 미생마가 없어서 아마 이쪽 뭐 우하기도 그렇고요. 미생마가 없다 보니까 이돌 석점도 이제 잡기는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돌을 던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여튼 이렇게 릴라가 이렇게 쉽게 돌을 던져줘서 기분은 좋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